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어, 소스 모니터를 통해서 이제 영상 편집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처음 영상을 여기 시퀀스 쪽에다가 넣어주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여기 있는 영상 타임라인 바에 있는 영상 부분이 좀 짧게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길이가. 그래서 난 좀 더 크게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Alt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마우스 휠 버튼을 앞으로 드르륵, 그러니까 여기 휠 버튼을 앞으로 드르륵 밀면 zoom in, 안쪽으로 드르륵 당기면 이제 줌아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zoom in을 해서 이렇게 조금 크게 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이 부분, 내가 중간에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집어넣고 싶은 부분에다가 어, 소스 모니터에다가 이제 영상을 올리는 건 지금 얘가 제가 더블 클릭을 한 것 같은데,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어, 인점과 아웃점을 잡아 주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시작하는 그냥 영상을 내가 자르고 싶은 부분을 잡는 걸 여기 있는 인점이라고 하고요. 이제 끝나는 부분을 잡고 싶을 때는 여기 있는 아웃점을 쓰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점을 클릭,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웃점을 여기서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과 같이 시작하는 지점과 끝나는 지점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직접 내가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 선택하셔도 되지만 단축키로 하고 싶다면 인점은 I, 그 다음에 아웃점은 O를 눌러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 어, 이것도 사실은 사용하는 방법은 그 똑같습니다. 그 키보드 있는 방향키를 가지고 움직이시면 한 프레임씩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눌러가지고 재생도 시킬 수 있고, 마찬가지 스페이스 한 번 더 누르시면 정지도 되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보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내가 지금처럼 이렇게 인점과 아웃점을 잡은 영상을 여기에다가 내가 이제 영상을 이제 삽입을 하거나 아니면 덮어쓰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보통은 이제 같은 프레임에다가 하시는 것보다 여기 지금 브이투가 꺼져 있어 가지고 작업은 되진 않지만 여기 있는 브이투 부분을 키시고 반드시 브이원을 여기다가 체크를 하신 다음에 웬만하면 같은 데서 작업을 하시는 건 조금 비추를 드리고요. 웬만하면 레이어를, 자, 영상이 일 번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 번 쪽에다가 넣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인점은 요 친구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삽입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반대로 위에다가 덮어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요것도 이제 오디오도 이 번을 체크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덮어쓰기를 눌러주시면, 자, 영상하고 밑에 있는 영상은 그대로 있죠. 그리고 사운드도 밑에 그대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냥 여기 있는 부분에 이제 요 친구가 위에 이제 덮어 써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어 이게 진짜 덮어 밑에 있는 영상이 그대로 있나라고 궁금해 하신다면, 궁금하시다면 여기 있는 눈을 꺼주시게 되면 원래 있었던 영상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웬만하면 같은 트랙을 쓰시는 것보다 다른 트랙을 쓰는 걸 권장하는 이유는 내가 이거를 지우더라도 밑에 있는 영상은 그대로 보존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만약에 그러면 내가 같은 트랙에다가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같은 트랙에 하게 되면, 자, 삽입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이제 원래 있었던 영가, 영상에 중간에 이렇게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얘를 지우면 원래 있었던 영상은 다시 붙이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삽입 같은 경우에 상관이 없는데 덮어쓰기를 하시게 되면 기존에 있었던 영상은 사라지게 되고 어, 덮어쓴 영상이 여기에 대처가 되기 때문에 기존의 영상을 내가 다시 되살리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아무래도 조금 어, 불편함이 있겠죠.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제 트랙, 자, 영상 트랙과 오디오 트랙 부분을 다른 쪽으로 반드시 바꿔주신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삽입 부분을 넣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그 인점과 아웃점을 잡았는데 요거를 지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있는 부분을 직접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인점과 아웃점을 지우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선은 어, 가볍게 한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이제 이번에는 아까처럼 인점과 아웃점을 제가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 이번엔 단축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점과 아웃점을 제가 여기까지 잡았습니다. 잡은 거를 이번에는 트랙을 그냥 여기 같은 데다가 놓고 덮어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여기 끝에서 화면이 바뀌는 영상이 되겠죠. 영상이 바뀌게 되면 갑작스럽게 영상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조금 뭔가 끊기는 느낌이 좀 드는데, 이거를 조금 자연스럽게 어, 영상이 바뀌게 하시고 싶다면 여기 있는 이펙트 쪽에 들어가시고요. 이펙트 쪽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비디오 이펙트, 아, 이펙트란다. <laughs> 이펙트에 비디오 트랜지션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영상이 전환이 되는 걸 주고 싶다면 여기 있는 비디오 트랜지션에 자, dissolve의 cross dissolve를 잡고 여기 사이에다가 갖다 놓으시게 되면 이렇게 안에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작아서 확인이 불가능하니까 Alt 마우스 휠 부분을 이렇게 줌인을 시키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재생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cross dissolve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이 전환할 때도 많이 쓰이긴 하지만 시작할 때와 끝날 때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cross dissolve를 맨 앞에다가 내가 잡아서 넣어주시게 되면, 영상 맨 앞에 넣어주시게 되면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어두웠다가 이렇게 시작하는 것처럼 만들 수도 있고요. 자, 마찬가지 이제 여기 끝나는 지점도 마찬가지 cross dissolve를 여기다가 갖다 놓게 되면 영상이 끝날 때 이렇게 어둡게 자연스럽게 끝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볍게 어, 영상을 이제 전환하는 방법을 이렇게 한번 써봤고요. 여기 넣은 거를 내가 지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들어간 부분을 정확하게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화면 전환하는 거는 비디오 트랜지션에 이제 여기 있는 부분을 전부 다 한번 넣어보시고 한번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줌은, 줌도 많이 씁니다. 크로스 줌을 여기다가 갖다가 놓아주시게 되면 요것도 이런 식으로 자, zoom, zoom in이 되면서 줌아웃으로 빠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하실 때도 많이 쓰니까요. 자, 요렇게 많이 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조금 자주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슬라이드에 보면 푸시라고 있습니다. 요 푸시도 내가 여기 가운데다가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화면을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게 혹시나 너무 빨리 만약에 화면이 전환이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여기 있는 부분에 그러면 시간을 조금 조절하시면 되는데, 시간을 조절하고 싶을 때는 여기 있는 이 부분, 들어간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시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가 시간이고요. 여기가 분이고 그 다음에 초입니다. 맨 끝에 있는 거는 어, 안 쓰시는 게 좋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부분을 제가 만약에 한 삼 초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줌인과 줌아웃이 이렇게 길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시작과 끝나는 지점도 마찬가지, 여기 끝나는 부분을 내가 일 초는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서 내가 이 초로 늘리고 싶다 하시면 이 초로 바꿔주시고 내가 재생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끝나는 걸 조금 더 길게 마무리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가볍게 소스 모니터를 통해서 영상에 컷 편집하는 거를 배워봤고요. 그리고 어, 이펙트 효과 중에서 화면 전환하는 어, 여기 있는 비디오 트랜지션을 활용하는 방법도 가볍게 배워봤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 있는 옵션들을 바꿀 수 있는데 이거는 어, 이번 시간 말고 다음 시간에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펙트 컨트롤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사용해서 저희가 조금 수정할 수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거기까지는 나가지 않고요. 어, 다음 시간에 요거 조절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